자, 오늘은 교재 58쪽입니다. 교재 58쪽 펴고요. 유형 07의 문제 파일, 예제 파일 이렇게 열게요. 자, 유형 07의 예제 파일을 열면 아마 1번 슬라이드가 이렇게 선택이 오른쪽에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59쪽부터 두 번째 슬라이드 2번 있죠? 요거를 선택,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에서 도형을 넣도록 할게요. 자, 동그라미 도형은 어디 있을까요? 삽입 탭에 도형에, 자, 동그라미가 어떤 도형이에요? 여기 보면 도형 2번은 기본 도형의 타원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도형에서 기본 도형 여기 있네요. 여기 기본 도형 안에 있는 타원 눌러서 중간에 동그랗게 만들어 줍니다. 자, 교재에 있는 거하고 약간 비슷하게 저는 약간 길쭉하게 했어요. 자, 요렇게 이제 모양을 만들고, 자, 요렇게 선택이 된 상태에서 그대로 몸에 엔터, 좋은 엔터 식품이라고 글자를 넣었어요. 자, 글자 넣고 난 다음에 밑에 보면 도형 채우기, 야, 자, 여기 순서대로 할게요. 두 번째 도형 채우기가 되어 있죠? 자, 요 상태에서 도형 채우기는 어떤 색깔? 그냥 녹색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녹색은 자, 위에 있는 색깔이 아니죠? 밑에 있는 그냥 녹색, 옆에 거는 연한 녹색이에요. 자, 녹색이라고 뜨는 말풍선 확인하고 클릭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도형 윤곽선이죠. 자, 여기 도형 윤곽선은 여기에서 괄호가 시작되니까 어디까지 해요? 여기까지 해주는 거예요. 도형 윤곽선 누르고요. 자, 실선하고 막 눌러야 되는데 복잡합니다. 그죠? 자, 이럴 때는 도형 윤곽선에서 돌아도 되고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자, 여기서 밑에 있는 여기 작은 거 요거 보이세요? 네, 작은 요것도 역시나 도형 서식이에요. 우리 교재에 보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가지고 도형 서식으로 들어가라고 했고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서식 메뉴 탭에서 밑에 있는 조그마한 네모 요거 눌러서 도형 서식 돌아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도형 서식을 돌았다면, 자, 윤곽선은 선이에요. 선을 눌러서 실선 체크되어 있네요. 색깔은요, 진한 빨강이죠. 자, 이 색깔을 진한 그냥 이거는 빨강이고 앞에 게 진한 빨강으로 놓고요. 너비 얼마인가요? 3pt입니다. 하나씩 올리면 힘드니까 자, 뒤에서부터 그냥 다 지우고 숫자 3만 써주고 내려가면 다른 곳을 찍으면 PT가 그냥 들어가죠. 겹선 종류는 단순형 맞고요. 대시 종류는 사각 점선, 둥근 점선, 사각 점선 두 번째 겁니다. 클릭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도형 효과네요. 도형 효과는 여기서 여기까지. 도형 효과는 여기서 한다고 안 했고요. 여기에 있는 도형 효과를 쓴다 그랬었어요. 기억나나요? 자, 그러면 도형 서식은 닫아주고요. 도형 효과에서 자, 그림자 여기 있습니다. 그림자 중에서 원근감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는 바깥쪽, 여기 부분은 바깥쪽 부분, 여기 부분은 안쪽 부분. 원근감은 요렇게 5개가 원근감이에요. 원근감, 대각선, 오른쪽 위, 요거 맞나요? 네, 요거 눌러줍니다. 그러면 밑에 그림자가 이렇게 생기는 거 확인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글꼴 휴먼 예체 이렇게 찍어줄 거예요. 혹시 친구들 중에 글꼴을 이렇게, 자, 지금 여기 차이가 뭔지 알겠나요? 여기 글자 안에 마우스를 클릭하고 글꼴을 바꾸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자, 마우스로 글자 안에, 이 글 안에 단어나 이 클릭을 깜빡깜빡하는 커서가 깜빡이는 상태에서 글꼴을 바꾸면 전부 다 글꼴이 안 바뀐다는 점 알고 있나요? 그래서 항상 글꼴을 바꿀 때는 이 도형의 테두리, 스마트 아트의 테두리를 클릭하고 여기에서 휴먼 예체를 찾아주는데 직접 휴먼 예체라고 써도 된다고 했어요. 엔터 꼭 눌러줍니다. 크기 역시 24 엔터 꼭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글자는 색깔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도형 2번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다 됐나요? 자, 이제 도형 3번에서 6번 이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네요. 자, 어떤 도형인가요? 기본 도형의 액자라는 도형이 있어요. 삽입 탭에서 도형 안에서 기본 도형 안에서 액자 도형이 어디 있을까요? 자, 이게 액자일까요? 자, 여기 지금 보면 이건 2분의 1 액자, 요거는 빗면, 요게 액자. 자, 지금 모두 도형의 이름이 다르죠? 도형 이름 꼭 외워주도록 합니다. 자, 요거 눌러서 요렇게, 자, 도형을 처음에 만들 때는 교재에 있는 것처럼 좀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가로로 길게 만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여기 글을 써야 되니까 일단 요렇게 크게 좀 만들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도형 채우기 여기까지 할 겁니다. 도형 채우기 누르고요.
자, 일단 빨강부터 합니다. 빨강색 누르고요. 눌러서 다시 없어지면 다시 도형 채우기 들어가서 그라데이션 들어갑니다. 선형 위쪽을 해야 되는데 교재에 있는 도형을 보면서 밝은 그라데이션인지 어두운 그라데이션인지는 도형의 색깔을 보고 자기가 직접 선택을 해야 돼요. 지금 우리는 밝은 색이죠? 예, 어두운 색이 아니고 밝은 색이니까 밝은 그라데이션 중에서 선형 위쪽이라는 걸 선택을 해야 됩니다. 선형 위쪽 여기 있죠? 클릭을 하고요. 자, 그 다음 도형 윤곽선 또 나왔네요. 윤곽선 나올 때는 자, 밑에 윤곽선 누르고 해도 되지만 도형 윤곽선 서식을 누르고 해도 된다 그랬죠? 서식 누르고 윤곽선 눌러서 색깔은 어떤 색깔? 여기 주황이라고 적혀 있죠? 주황이라는 색깔. 자, 한 개 넣고요. 너비는 1pt 맞네요. 겹선 종류 단순형, 기본이 단순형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도형 효과 여기까지예요. 자, 도형 효과는 그림자, 역시나 그림자고요. 이번에는 바깥쪽이네요. 바깥쪽 여기 9개 중에 오프셋 가운데라는 거 눌러줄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나 글꼴 순서대로 하면 홈탭에서 글꼴은 제가 어떻게 쓴다 그랬죠? 돋움 이렇게 눌러서 엔터 꼭 누르자 그랬고요. 20 엔터 누르자고 했고요. 굵게 꼭 하고요. 진한 파랑으로 되어 있는 건 글자 색깔이겠죠? 글자 색깔을 진한 파랑으로 찾아줍니다. 자, 빨리 찾아야 빨리 도형을 만들 수 있겠죠? 이제는 글자 오타 없이 잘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잡곡밥 이렇게 쓰고요. 다 쓴 친구들은 자, 여기까지 다 썼고요. 자, 우리 다 쓴 친구들은 이 도형을 밑에 한 개, 두 개, 세 개를 똑같은 도형이죠? 예, 똑같은 도형, 여기 지금 보면 3번에서 6번은 똑같은 도형이에요. 그래서 또 만드는 게 아니고 이 만들어 놓은 도형을 복사하는 걸 해야 되겠죠? 자, 저랑 복사하는 방법 한번 찾아볼까요? 어떻게 찾는지. 자, 우리 교재에 보면 64쪽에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누르고 도형 테두리를 이렇게 눌러서 내리라고 했는데 맨 처음에 해야 될 일이 복사할 도형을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컨트롤 키를 왼손으로 손가락 두 개로 컨트롤 키를 먼저 누르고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로 계속 누르고 있으세요. 그럼 마우스 끝에 지금 여기 더하기가 보이죠? 이때 클릭을 해서 내리면은 시프트 키가 이 줄을 잡아주기 때문에 딴 곳으로 안 가요. 네, 똑같이 이렇게 똑바로 내려온 거 보이죠? 자, 그럼 이번에는 지금 했는 것처럼 자, 옆 아래로 내렸고요. 이번에는 현미밥을 다시 눌러서 옆으로 이동시킬 거예요. 자, 그러면은 현미밥을 누르고 컨트롤 먼저 누르고 시프트 눌러서 마우스의 플러스를 확인한 다음에 클릭해서 옆으로 누르면 이렇게 줄이 나란하게 옆으로 가는 거 보이죠? 네, 눌렀어요. 자, 다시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이렇게 내리면 됩니다. 자, 이 경우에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에 자, 일단 손을 뗄게요. 떼고 선생님 이거 지워 이렇게 선택이 됐어요. 이렇게 하는데 네, 실수로 선생님이 클릭이 됐나 봐요. 자, 이럴 경우에는 놀라지 말고 마우스로 지금 지우기를 하면 이것과 이게 동시에 선택이 돼 있기 때문에 둘 다 지워져요. 그럼 우리는 얘는 놔둬야 되겠죠? 예, 바깥에 이 흰 부분을 클릭을 한번 하고요. 그럼 둘 다 선택 해지가 됩니다. 지우고 싶은 도형을 클릭하고 키보드에 있는 delete 키, 예, 백스페이스 눌러도 되고요. 지우기 눌러서 없애는 거죠. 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모양이 조금 안 맞을 때는 요걸로 요렇게 대충 맞춰주고요. 자, 요렇게 하면은 지금 우리는 도형 3번에서 6번까지 만들었고요. 2번 도형까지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남아있는 게 뭐죠? 실행 단추가 마지막으로 남아 있어요. 자, 실행 단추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교재 65쪽에 있습니다. 자, 실행 단추는 삽입 탭에서 도형에 있고요. 여기에 실행 단추 안에 자, 어떤 도형, 어떤 실행 단추로 넣어야 되나요? 실행 단추 땡땡하고 끝이라고 돼 있죠? 자, 도형에서 실행 단추 중에서 끝이라는 실행 단추를 찾아야 돼요. 요거는 시작, 요거는 홈, 요게 끝이네요. 클릭을 해서 자, 들어가야 할 부분에 이렇게 적당하게 위치를 시킵니다. 그러면 손을 떼자마자 자동으로 이렇게 실행 설정이 뜨고요. 자, 그 다음번 하이퍼링크 마지막 슬라이드가 나오는데 하지만 하이퍼링크가 선택되어 있고 마지막 슬라이드 이 기본이 원래 마지막 슬라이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변경할 게 있다 없다? 없죠? 그냥 확인하고 눌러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도형 스타일 눌러줄 거예요. 도형 스타일 어디나요? 여기 있죠? 도형 스타일에서 도형 스타일은 채우기하고 윤곽선 다릅니다. 도형 스타일 자세히 보기 눌러서 여기에서 주황 강조 2 이런 거는 자, 찾아줘야 돼요. 이거는 보통 효과고요. 자, 밝은색, 보통 효과, 미세 효과, 자, 색 채우기, 반투명. 자, 한 개씩 한 개씩 선생님처럼 찾아줘야 됩니다. 색 윤곽선. 자, 어떤 걸까요? 이거는 밝은색, 색 채우기, 요게 강한 효과, 주황 강조 2. 자, 요거 찾아가지고 클릭하면 자, 실행 단추까지 완성되겠죠? 자, 요렇게 찾는 법 확인했으니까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도형 복사하는 거 잘 확인하시고요. 자, 우리 예제 파일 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